그래서 이번에는 중복 순열 이렇게 들어가는데, 얘도 그냥 뭐 이 말을 공식처럼 외울 필요는 없는 게, 얘가 이제 진행이 되면 n 파이 r이에요 이렇게 쓴단 말이지. 기호는 이제 이렇게 써. 그냥 우리가 알던 파이랑 똑같은 건데, 이것도 이제 한국말로 좀 적어주면 서로 다른 n개 중에 r개를 뽑아 일열 배열 이거라고 쓰면 뭐야? 이렇게 쓰면 뭐야? 그냥 순열이잖아, 그치? 그런데 뽑을 때 뭘 허락하겠다고? 중복을 허락하겠다. 아, 내가 여기서 r개를 뽑는 과정 중에 그냥 단순히 이것만 추가되는 거야. 중복을 허락하겠다고? 근데 이제 이렇게 한국말로 보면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지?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지. 그래서 이제 또 서로 다른이라는 걸 제일 잘 표현하는 게 정말 사람이니까, 자, 이런 사람들이 다섯 명이 있어요 라고 보자. 그치? 그래서 중복을 허락해서 r개를 뽑는다 라고 하면, 예를 들어서 A라는, 아, 뭐 이렇게 할까요? 기역이라는 선물을 받을 사람, 니은이라는 상품을 받을 사람, 디귿이라는 상품을 받을 사람을 뽑아야지 했다. 그럼 예를 들어서 기역이라는 선물을 받을, 상품을 받을 사람을 뽑으면 이 중에서 한 명이 이렇게 뽑힌다고. 예를 들어서 그럼 다섯 가지잖아. 근데 그냥 순열의 경우 같으면 이제 사람이 몇 명 남아있으니까, 이제 사람이 네 명 남아있으니까 여기다가 사 쓰면 되는데, 얘는 그게 아니라 A가 기역의 선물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중복을 허락한다고 했으니까 또다시 어때? 자, 너 선물 받았으니까 여기 다시 다시 서. 그런 느낌이 되는 거야. 어, 그래서 다시 어때? 여기에서 또 A가 받을지 B가 받을지 C가 받을지 D가 받을지 E가 받을지 모르게 된다는 거지, 그지? 아, 그러니까 이거 한마디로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오구나 이런 느낌이 된다는 거지. 근데 자꾸 내가 이걸 자꾸 중학교 얘기로 돌리는 이유가 뭐냐면, 중학교 때로 치면 이럴 때 어떤 느낌이냐면, 주머니가 있었는데요, 그죠? 거기에 뭐 예를 들어서 X라는 공이 있었고요, Y라는 공이 있었고요, Z라는 공이 있었고요, 뭐 A라는 공이 있었고요, B라는 공이 있었고요, C라는 공이 있었어요. 근데 뭐 확률로 치던지 뭐로 하던지, 자, 이 중에서 B가 뽑힐 확률은 얼마예요? 그럼 육분의 일이죠. 이런 식으로. 그쵸? 그런데 다시 곱하기 두 번째도 B가 뽑힐 확률은요 했을 때 복원, 비복원 이런 게 있었지, 그지? 무슨 말이냐면 복원은 B를 뽑고 나면 복원은 다시 넣고 여섯 개인 상태로 하는 게 복원, 다시 복원시킨다는 거고, 비복원은 B를 뽑았어요 한 다음에 다시 뽑는 거니까, 그치? 그 다음에 어때? 다시 이 중에서 하나를 뽑는 거니까 있는 상태, 없는 상태에서 하는 거죠. 그죠? 달라지는 거죠. 그러니까 어쨌든 얘는 계속 어때? 중복을 허락한다는 게 기존 상태를 원래대로 다시 돌려놓고 하겠어요 라는 뜻이니까 너무 어렵게 이렇게 받아들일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공식으로 보면 n의 R승이에요 라고 한다. n의 R승을 백날 외워봐야 어? 아, n 곱하기 n 곱하기 n. 아까 우리가 했던 것처럼 뭐 아까 우리가 뭐 했었지? 뭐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오 이런 식으로 했었다는 거지. 오케이? 근데 이게 이제 잠깐 책을 볼게. 요거 책을 내가 잠깐 보는 게, 애들이 이제 나중에 이걸 실제로 문제를 풀다 보면 선생님 어떤 문제는 문제를 봤더니 삼의 오승 같기도 하고 오의 삼승 같기도 하고 이런 느낌이 난다는 거야. 문장을 봤더니. 그래서 자꾸 나한테 애들이 질문을 나중에 하는 게, 아니 뭐가 n이고 뭐가 r이야 이렇게 하는데, 그거를 문제를 보고 자꾸 분류하려고 하지 말고 말만 잘 읽어서 생각만 하면 된단 말이야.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 개념 원리로 보면 이십이 페이지에 중복선유, 중복순열인 경우라고 해서 중복을 허용하여 만드는 정수개수, 모스부호, 우체통, 항수, 기명투표, 깃발시호, 반편성, 호텔투숙 이렇게 있는데, 이것도 나는 보통 읽지 말라 그래. 물론 이렇게 구분해서 읽는 애들이 있는데, 문제를 내는 사람이 마음을 먹으면 얼마든지 반편성도 얼마든지 기명, 아, 기명투표는 안 되고요. 다른 문제들도요, 이 말의 내용을 약간 녹여낸 것처럼 해서 중복순열이 아니게도 낼 수 있어. 그러니까 그냥 이런 데서 많이 나오더라 그런 얘기인 거지, 이걸 굳이 막 외우려고 하지 말으라고. 피곤해. 자, 여기서 이제 좀 상식적으로 알아놔야 되는 게, 모스부호는 뭔지 알죠? 모스부호 뭔지 알아요? 점을 누르거나 아니면 이제 보통 어, 도트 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이 두 가지 부호를 사용해서 어떤 기호를 만들어내는 거지. 그치? 그런 거 이제 이따 문제 풀면서 알아보기로 하고, 그 다음에 집합에 대한 내용들이나 혹은 함수에 대한 정의역, 공역, 치역 이런 내용들도 조금 알아야 돼. 그것도 나중에 한 번에 내가 다 설명해 줄게. 일단 여기서 읽을 내용이 없고 이십사 페이지 계산의 영역이니까 이것도 지금은 필요 없다고. 우리는 그냥 문장을 읽고 문제를 푸는 연습을 할 건데, 어, 이십오 페이지의 필수예제 사 번을 한번 봐보자. 아니 뭔데 앞에 있는 말들 다 무시하고 그냥 자꾸 읽고 그게 중복순열인지 아닌지 판단하자는 거야 라고 하고 읽어봤더니 두 명의 후보가 출보한 선거가 있었대.
두 명의 후보니까 이 중에 뭐 이 아저씨랑 이윤 아저씨 뭐 이렇게 두 명 있잖아요, 이 중에. 그럼 두 명의 후보가 출마를 하는데 만약에 출마를 했구나. 어, 근데 선거인단은 여섯 명이었대. A, B, C, D, E, F. 여기서 우리는 꼭 중복순열이냐 아니냐 이런 문제를 다루기 전에 이거부터 하자. 기명 투표라는 게 있어요. 그리고 무기명 투표라는 말이 있죠. 이 말을 알고 계세요? 나중에는 진짜 말을 몰라서 못하는 애들이 되게 많아. 기명 투표는 뭐지? 내가 투표를 하는데 내 이름을 적을 거야. 그럼 무기명 투표는 뭐야? 아니 그냥 내 이름을 밝히지 않고 우리가 현-, 실제로 하는 투표가 거의 무기명 투표지. 아, 대통령 일 번 찍을 거야, 이 번 찍을 거야 하지만 거기다가 내 이름 적고 나오진 않잖아. 이해되지 무슨 말인지? 예를 들어서 진짜 이렇게 여섯 명밖에 안 사는 나라에서 이렇게 대통령 후보를 했는데, 예를 들어서 얘는 A라는 걸 밝힌 다음에 E를 찍고 얘네들은 B, C, D, E, F라는 걸 밝힌 다음에 윤을 찍어서 윤이라는 아저씨가 대통령이 되면 얘는 죽을 거야. 그치? 그래서 이런 일들을 하지 않는다. 맞지? 아, 물론 이제 이렇게 이름을 적는 행위는 그럼 뭐가 되는 거야? 기명이 되는 거고, 아니면 이제 어 투표를 해봤더니 이 아저씨는 네 표가 나오고 이 아저씨는 두 표가 나왔어 이랬다는 건 무기명이지, 그치? 근데 이때는 뭐야? 누가 나한테 투표를 했는지 몰라. 어쨌든 난 이 중에서 누군지 모르겠지만 네 명이 나를 찍어준 거야? 그렇게만 알고 있다는 거야. 거기까지 괜찮지, 그지? 자, 그런데 일단 이거는 이제 뜻을 이해하기 위해서 잠깐 설명을 한 거고, 왜 이 녀석들이 우리한테 무기명 투표라고 했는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어쨌든 후보는 A, B 두 명이 있었고요. 사람은 다시 쓸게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입니다. 이의 육 승일까요? 육의 이 승일까요? 를 고민하게 되는 거야. 나중에는 그냥 공식만 덜컥 외웠더니 어, 선생님 이 파이 육이야, 육 파이 이야 이러고 있더라라는 거지. 근데 생각을 해보면 얘네가 여기에 달려가서 서는 거냐? 아니야. 얘가 고민하는 거야. 그래서 우체통도 그런 거고 방을 설정하는 것도 그런 거라고. 얘가 어느 방에 들어갈 건지, 아니면 예를 들어서 편지가 있으면 A라는 우체통, B라는 우체통, C라는 우체통이 있으면 내가 어디에 들어갈지를 고민하게 되는 거라고. 즉 얘의 경우의 수는 몇 가지? 기역은 A 아니면 B를 찍겠지. A와 B가 기역 아니면 니은 아니면 이런 게 아니잖아, 내용이. 아, 읽어봤더니 투표를 해서 무기명이 되면 이런 사이즈가 되겠구나.
이해돼 무슨 말인지? 그래서 이의 몇 승이 되는 거야? 이의 육 승이 되겠군. 그렇게 되는 거야. 이해돼요? 괜찮아요? 어? 죄송해요. 이러면 기명이 되는 거고, 무기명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러면 기명이 되는 겁니다. 죄송해요. 왜냐면 기억이 누군지 밝히게 되는 거니까. 근데 무기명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무기명이 되면은 경우의 수는 몇 가지일까? 당연히 간단하지. 육, 빵 하나, 오, 하나, 하나, 사, 둘, 하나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이해돼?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삼, 삼, 이, 사, 일, 오, 영, 육 해서 세게 되는 거야. 오케이? 요건 나중에 중복조합을 통해서 알게 될 거야. 이해됐지? 그지? 그래서 아, 자꾸 중복 순열이니 중복 조합이니가 어떻게 뭐 기명이에요, 무기명이에요 라고 외우는 행위보단 사실 문제를 한국말로 읽어내면 아, 이 상황에서 여기다가 육 곱하기 육이 아니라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라는 것들을 알게 된다는 거야. 그래서 자꾸 외우려고 하지 말아라. 그런데 중복 순열은 뭐 내신에서 한두 문제, 한 문제 정도 나올 수는 있으나 그렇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차지하지는 않은 내용이 단순하다 보니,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숫자를 만들 때도 중복이 가능하고 하잖아. 뭐 그런 것들이니까 이제 그거는 그냥 문제 보고 연습 정도 한다는 마음으로 가시면 될 것 같아서 그냥 얘는 정말 가볍게 여기 있는 문제들로만 구성해서 풀고 말게요. 실제로 이제 이십오 페이지에 서로 다른 편지 세 통을 서로 다른 두 개의 우체통에 넣을 거예요. 우체통이 편지한테 달려가지 않죠? 편지가 우체통을 선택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의 삼 승인지 삼의 이 승인지 충분히 선택을 해서 생각을 해서 답을 구할 수 있을 것 같다고. 괜찮아. 여행자가 호텔을 고르는 거지 호텔이 여행자를 고르는 게 아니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그냥 무조건 삼 파이 알이에요, 뭐 엔 파이 알이에요 이렇게 생각하지 않는다고. 자, 필수예제 오 번 모스 부호 문제를 볼 건데, 이 모스 부호라는 게 이제 도트 점과 이렇게 바 짝대기를 가지고 신호를 만듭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뭐 모스 부호 체계가 어떻게 돼 있냐 이런 거는 크게 관심은 없고 이렇게 해서 만드는데, 이게 이제 애들이 수능에서는 절대 언급 안 해, 이런 건. 근데 이제 내신을 둬서 문제집을 풀다 보면 모스 부호가 나오면 애들이 극적극적 하는 경우가 있어. 이제 문제 한번 볼게. 이 부호를 한 개 이상 네 개 이하로 사용할 거예요 하면 답안지 미리 봐. 그럼 뭐 또 뭐 거기 파이 써있고 어쩌고 써있고 그러니까 되게 복잡해 보이잖아. 근데 그거 필요 없고 내가 분명히 말했지. 얘는 읽고 경우를 어떻게 생각하는 단원이지 자꾸 이걸 기호적으로 공식적으로 접근하지 말아라. 아니, 부호를 한 개 이상 사용했다는 건 뭐야? 여기에 어떤 부호가 들어가는 경우에서 몇 가지?
그러니까 한 개, 한 개만 사용한 거야, 부호를. 신호를 점 아니면 바 이렇게 주는 거지. 만약에 신호를 두 번 사용했다는 건 점점, 점바, 바점, 바바 이런 식으로 하겠다는 거야. 이해돼? 그러니까 아, 한 개는 이거고 두 개는 여기다가 신호를 이렇게 두 개 주는 거지. 여기에 들어갈 게 도뜨바, 도뜨바 이렇게 되는 거고, 세 개는 이렇게 되는 거지. 도뜨바, 도뜨바, 도뜨바 이렇게 되는 거고, 네 개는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그러면 이때 나올 수 있는 건 그냥 이거 두 가지요 한 거고, 이때는 이거 두 가지 곱하기 이거 두 가지에서 네 가지요 이렇게 되는 거고, 이때는 이거 두 가지, 이거 두 가지, 이거 두 가지에서 이건 여덟 가지요 이렇게 되는 거고, 이때는 이거 둘, 이거 둘, 이거 둘, 이거 둘, 이거 둘 해서 열여섯 가지 되는 거고. 이해됩니까? 그래서 아, 근데 어떻게 해야 돼? 최종적으로는 더 해야겠네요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그쵸? 왜냐하면 신호를 한 개 이상, 한 개 썼을 때, 두 개 썼을 때, 세 개 썼을 때, 네 개 썼을 때 이것도 굳이 짜증나게 얘기하면 아, 합의 법칙을 썼네. 근데 그런 말을 못하라 붙이냐. 의미가 없지. 자꾸 어렵게 생각하니까 어렵게 느껴지게 된다고. 근데 수능에서는 이런 개념은 안 나오는데 이제 내신 문제로 이런 게 등장을 하니까 알아놔라 하는 거고. 그래서 이제 깃발 문제도 마찬가지지. 깃발 뭐야? 천 개 올리거나 내리거나, 또 이쪽도 두 번째도 내리거나 아, 올리거나 내리거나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아, 중복순열에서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긴 한가 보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다. 괜찮아? 무슨 말인지? 자, 그 다음에 이제 흔하게 흔한 게 사실 이제 숫자 만드는 거나 아니면 카드를 뽑아서 숫자 얘기를 하거나 그런 건데, 사실 중학교 때 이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근데 중학교 때 우리 언제 순열이나 조합이나 중복순열 이런 말 쓰지 않았잖아. 그냥 문제 풀었지. 그래서 얘도 자꾸 그런 얘기를 여기는 이제 우리 여기 보면 자꾸 풀이를 자꾸 쳐다보면 이런 게 나오지만 굳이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냥 문제 풀어야지. 네 개의 숫자가 있는데 일, 이, 삼, 사라는 네 개의 숫자가 있었나 봐요. 세 자리 정수를 만들 건데요. 아, 정수 자리가 이렇게 세 개가 있군요. 이게 더 편한 풀이라고. 그때 이 세 자리의 정수 중 어떤 수를 구하세요? 홀수를 구하세요. 아, 홀수를 구한다는 건 끝에가 어떻게 되거나 끝에가 일이 되거나 끝에가 어떻게 되거나 끝에가 삼이 되는 것이에요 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고, 그러다 보니 이제 숫자는 일이 되면 여기는 몇 개가 남았어? 세 개의 숫자가 남아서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얘는 고정이었고, 자, 얘도 숫자는 몇 개가 남아서 세 개가 남아서 삼 곱하기 이 곱하기 고정이었고 해서 이걸 더하면 되겠군요. 십이라고 푼 A라는 학생이 있고, 어, B라는 학생은 처음부터 선생님 자리가 세 개면 뭐 이렇게 띨빵하게 풀어. 여기가 홀수니까 홀수 들어올 거 누구 아니면 누구야? 일 아니면 삼이잖아. 그럼 몇 가지? 두 가지 해서 아, 여기도 그래도 세 개의 숫자가 남는 거 그대로니까 삼 곱하기 이 해서 열두 가지요 해도 똑같은 것이지. 그럼 이제 이 풀이는 A와 B 중 누가 더 잘 풀었어요? 굳이 따지자면 B가 더 잘했어요 라고 중학교 때 하겠지만, 이제 이 숫자의 문제의 중요성들을 너희들이 알아야 되는 게, 짜증나는 건 영이 있을 때 주의해라. 영이 있을 때 왜 주의를 하냐면, 얘가 그때 어떤 식으로 문제를 푸냐? 자릿수라고 자꾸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앞에 대가리에 뭐 세 자리예요, 네 자리예요 그러면 앞에 대가리에 뭐가 들어가면 안 돼. 영이 들어가면 안 되지, 그지? 그러다 보니 이런 식의 풀이를 한 번에 할 수 있는 문제는 상관없지만 제약 조건이 없는 문제는 보통 우리한테 중학생도 아닌데 굳이 그래도 내신 문제 하나 건져내려면 이렇게 유치한 걸 주겠어? 그러다 보니 학교에서도 하나의 함정 정도는 굳이 준다면 파야 되는, 보통 영이 있는 상태로 들어가다 보면 분명히 이런 식으로 나누어서 생각할 수밖에 없는 문제가 나올 거다라는 거야. 이제 그래서 육 번의 일 번 문제는 그냥 뚱뚱뚱뚱 딱딱 만들었지만 육 번 일 번 문제 사실 이제 이 문제는 아니고요. 그 안에서도 중복순열을 이용하고 있는 거니까 육 번의 일 번 문제 여기 책에 있는 걸로 그대로 풀면 세 자리 정수 중 홀수의 개수를 구하세요. 그런데 내가 아까 푼 방법은 중복을 허락했어 안 했어? 중복을 허락하지 아니했지, 그지? 근데 지금은 중복을 허락한다 그러면 아, 세 개가 있으면 아니 그냥 뭐 여기 일, 이, 삼, 사 아무거나 들어오고 나더라도 또 들어올 수 있고 또 들어올 수 있어요 해서 중복순열을 썼어요 정도니까 여전히 중복순열이라는 어떤 공식은 머릿속에 있지도 않다고 그냥 생각해서 문제 풀면 되는 거고. 자, 이번에 두 번째는 영이라는 일이라는 이라는 삼이라는 사라는 오라는 여섯 개의 숫자가 있는데 이때 중복을 허락해서 만들 수 있는 세 자리 정수, 이번에도 중복 허락이라는 말이 들어갔으니 세 개의 자릿수가 있는데요. 잠시, 아 얘는 잠시 왜? 여기 여섯 개라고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럼 여기 몇 개예요? 여기는 다섯 개군요. 근데 여기는 여섯 개예요. 아, 요것도 경우를 안 나눠도 되겠네요. 괜찮죠? 그죠? 근데 얘네들이 만약에 짝포를 찾기 시작하면 그럼 나눠야 될 것 같습니다. 한 거고. 미친놈이네. 여기 잘못 썼다, 그치? 아까 뭐라 그랬냐? 일 번 문제가 뭐라고 돼 있어? 일, 이, 삼, 사로 중복을 만들어서 세 자리 정수 중 홀수 이렇게 했죠, 그죠? 죄송해요. 그럼 여기 몇 가지?
좋아요.
두 가지 이렇게 돼요. 중복을 허락하더라도, 그쵸? 어쨌든 뭐 그런 부분이니까 그걸 생각해서 문제를 풀면 된다. 근데 여기도 어떤 수능식 사고나 이런 부분은 전혀 중요하지 않고 내신이라고 치면 뭐 이걸 그렇게 되게 그럴싸하게 풀 필요가 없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십팔 페이지가 있는데 이십팔 페이지 지금 하지 않을게요. 어, 선생님 왜 이십팔 페이지를 지금 안 한다는 거예요? 함수의 포지션을 먼저 정의역, 공역, 치역을 좀 잠깐 다시 분리시켜 주고요. 이 함수로 파생되는 문제가 함수 그냥 순열을 통해서도 나올 수 있고요. 중복 순열을 통해서도 나올 수 있고요. 중복 조합을 통해서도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다가 보니까 그냥 조합으로도 나올 수 있고요. 그러다가 보니까 예를 들어서 중복 순열할 때 함수와 관련된 문제 하나 풀고, 유형수에서도 마찬가지야. 또 조합을 할 때도 풀게 되고, 또 순열을 할 때도 풀게 되고, 또 중복 조합을 할 때도 풀게 되면 색과 생각이 헷갈려서 어려워져. 그러니까 함수와 관련된 문제는 한 번에 다 정리해줄게. 그래야 아, 함수와 관련된 문제인데 요는 요렇게 적용되는 거고, 조합은 이렇게 적용되는 거고, 중복순열 이렇게 적용되는 거고, 중복조합 이렇게 적용되는구나 라고 분류가 한 번에 돼. 찔끔찔끔 배우면 헷갈리니까 넘어가도록 할게요. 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중복순열은 뭐 별게 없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고, 자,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라는, 이제 순열을 잘 생각해 봤더니 아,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순열이라는 걸 하나 배우고, 그 다음에 지난 시간에 원순열이라는 새로운 종류를 하나 배웠고, 그 다음에 별건 아니지만 중복순열이라는 걸 배웠고, 그지? 그리고 오늘 다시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라는 걸 배우려나 봐. 이렇게 배열을 하는 거야. 이걸 배우는데 그럼 이건 뭐예요? 라고 했더니, 아, 이건 이제 사람일 수는 없을 것 같고, A라는 것과 A라는 것과 A라는 것과 B, C, D를 일렬로 세우세요. 그러니까 세우는데 그 일렬로 세우는 어떤 개체 중에 중복된 게 있더라라는 거야. 이해되지, 그지? 자, 근데 여기서 경우의 수나 확률을 좀 어려운 것들을 사고하는 방식을 가르쳐줘. 딱 직관적으로 물어봤는데 딱 떠오르는 것들은 그냥 풀면 되는데, 딱 직관적으로 물어보거나 뭔가 생각하려고 하는데 탁 막히는 게 있지. 즉 예를 들어서 얘를 일렬로 세우는데 아이씨 기분 나빠. 그러면 사실 이거는 경우의 수만이 아니라 수학에서 다 그러는 건데, 왜 이걸 일렬로 세우는데 기분이 나빴냐? 라고 내가 보통 물어봐, 수업을 할 때. 왜냐면 본인들도 나중에 어떤 문제를 풀든 자꾸 그런 생각을 해보라고. 왜 기분 나쁘니? 아니 그러니까 이게 사실 A, B, C, D, E, F면 그냥 육 factorial 하면 되는데 이게 똑같아서 기분이 나빴던 거란 말이야. 어, 그럼 네가 원하는 건 뭐였다는 거야? 달랐으면 좋겠다 그런 거잖아. 그래 알았어. 그럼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라고 할게 이런 거지. 자, 그러면 저거 원래 똑같은데 같다라고 생각하고 일렬로 배열을 해봐. 그랬더니 육 factorial이야. 여기에 이를 달 사람은 없지. 그래서 육 factorial이니까 육, 오, 사, 삼, 일이니까 이제 개수가 되게 되게 많잖아. 그래서 이제 그거가 공식으로 적용을 해보거나 아니면 진짜로 애들이 써보기 시작했던 거야. 어, 궁금해 하고 일일이 다 쓰고 있다라고 가정합시다. 몇백 가지를 쓰고 있는 거죠. 그죠? 어, 그런데 이렇게 된 거야. 그 안에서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B, C, D, 에이 투, 에이 원, 에이 쓰리, B, C, D 글씨가 날아가는 건 이해하세요? 너무 힘들어서. 봐봐. 일, 이, 삼, 이, 일, 삼, 아, 일, 미안해요. 일, 삼, 이, 이, 일, 삼, 이, 삼, 일, 삼, 일, 이, 삼, 이, 이. 내가 이걸 다르다고 생각해서 나열해봤더니 이 A라는 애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자리에 있을 때는 실제로 똑같아, 안 똑같아? 실제로는 똑같은 거지, 원래는. 지금 여기서 일, 이, 삼로 볼 땐 다르지만 사실은 A, A, A인 거지. 쓸데없는 짓거리를 한 거잖아. 그러니까 이 세팅 하나가 똑같은 거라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어차피 여섯 개의 자리가 들어갈 텐데 여기에 지도 모르게 A, A, A가 들어가면 어차피 일, 이, 삼, 일, 삼, 이, 이, 일, 삼 이런 식으로 가겠지, 그지? 아, 한마디로 얘네들끼리 자리를 바꿔봐야 여섯 개의 경우가 똑같은데 하나인데 그걸 여섯 개로 쓴 거잖아. 그러니까 뭐야? 똑같이 있는 너희들만큼을 배열한 개수만큼 나눠줘라 이거야. 여섯 개가 결국 하나인 거지, 실제로는. 그래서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은 공식으로 그냥 보는 게 아니라 총 n개가 있었는데 그 안에 같은 게 n개가 있었다면 그걸로 나눠줘라 이거지. 그래서 아, 예를 들어서 이제 예를 드는 거야. 선생님, 그럼 만약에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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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C, D, E였다면 뭔데? 이거지, 그지? 그러면 아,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것도 일, 이, 삼, 사, 오라고 다른 생각이었다면 구 factorial이 총 나, 총 배열하는 개수인데 실제로 보면 얘네들끼리 일렬 나열하는 것만큼 겹칠 거 아니야? 아, 그래서 오 팩으로 나누는구나 라고 생각하는 게 진짜 아이디어란 거야. 아, 그렇게 하면 한마디로 얘네들을 구분해서 막 이렇게 다 써보는 게 아니라 중학교 때 이 문제 어떻게 풀었었게? 썼어. 중학교 때 확률 경우에서는 진짜로 쓰는 게 풀이 과정이야. 일일이 세어보다. 근데 이제는 이런 아이디어를 통해서 극복해라. 이것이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구나. 역시 이건 공식에 대한 언급이나 과정은 필요 없어. 계속 볼게. 예를 들어서 그러면 선생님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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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C, D여요. 이러면 어떨까요? 어, 그러면 일단 총 개수가 몇 개니까요? 칠 factorial이 되겠죠, 그죠? 그런데 A끼리 겹치는 거 몇 개? 삼 fac, B끼리 겹치는 거 몇 개? 이 fac 이렇게 다 같이 해주시면 돼요. 별거 아니야. 근데 이거를 이제 공식처럼 생각하는 게 더 어렵지? 그래서 아예 그건 언급조차 안 하는 거야. 아, 요런 게 같은 것이 있는 순열. 귀찮으니까 이거 사람들이 어떻게 줄였을까? 갓순이에요. 보통 이렇게 얘기한다 정도만 인지하면 돼. 이걸 알더라도 어차피 문제는 제약 조건을 주기 때문에 그거 보고 푸는 거고, 이 갓순의 대표적인 문제가 선생님은 이것까지 배웠다며.
그치? 재밌, 괜찮아요? 막 지도 찢어진 것도 했어요? 좀 짜증나지 않아요? 어. 이제 그래서 길찾기 문제가 수능에서 가끔 나왔었다가 지금은 좀 발자취를 감춘 건데 모르지. 갑자기 확통으로 분리됐으니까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으나 내신으로는 반드시 한 문제 정도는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근데 싫어해. 왜 싫어하냐면 알잖아. 맨날 길찾기 나오면 중간에 지도를 찢어먹는 거. 그치? 그쵸? 그래서 최단 경로 구하기. 최단 경로 구하기 문제로 출제가 됩니다. 적어도 내신에서. 왜 싫어? 지도를 찢어먹어서 제약 조건이 생기다가 공식이 없어. 오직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밖에 없어. 어떻게 생각해서 극복할 거야? 근데 얘는 좀 문제를 풀어봐야 되니까 이따 몇몇 개 같이 써주면서 생각하는 방식을 공유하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 또 하나 추가해야 될 게 뭐가 있냐면 이런 공식이 아니라 조합이라는 게 있었어, 따로. 조합이라는 건 분명히 엔씨알이었지, 그지? 내가 분명히 공식적으로도 알아놓으라 그랬잖아. 기억나? 이거 어떻게 됐었지? 엔 마이너스 알 factorial 곱하기 R factorial 분의 n factorial이에요. 라고까지 좀 쓰자고 했었었지. 기억나죠, 이렇게? 여기서 좀 특징을 봐야 되는 게 분명히 너 더하기 너가 너가 된 거거든? 그치? 근데 봐봐. 이거 분명히 같습니다. 이것도 분명히 같습니다. 그치? 그리고 내가 같음, 자, 같음 일 번, 같음 이 번 예제, 같음 삼 번 예제도 줄게. 삼 번 예제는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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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야. 이렇게 줬다고 쳐. 그럼 이걸 배열하는 방식은 오 factorial 밑에는 삼 팩, 이 팩이야. 이랬을 거야. 근데 나는 계산하려고 그러면 어때? 똥꿀이지, 그지? 얘는 오씨이 앞으로 띠르롱 이렇게 할 거야. 오씨는 열 가지 하고 되게 쉽게 되잖아? 아니 왜요? 여기 써있잖아. 너 더하기 너가 너인 팩팩분의 팩은 너 더하기 너가 너인 팩팩분의 팩은 조합수예요 라고 써있었잖아.
그러니까 너는 조합수가 돼. 또 이렇게 가르쳐주면 이걸 칠 씨 삼, 칠 씨라고 하는 미친놈들이 있는데 그러지 아니해. 너 더하기 너가 너가 될 때만 가능한. 그래서 가르치다 보면 야, 가수는 조합수로 바꿀 수 있었잖아 라고 내가 자꾸 한다고, 혹은 다른 사람들이 한다고. 그럼 다 되는 줄 알아. 그래 안 그래? 안 그래. 안 그래는 조합에 써있어. 그치? 그럴 때만 돼. 근데 이걸 그럼 꼭 알아야 되냐? 아니 몰라도 되는데 이제 계산이 편하니까 알자는 거지. 그럼 역시 수능에선 저거 몰라도 만점 맞는데 아무 상관이 없거든? 그런데 왜요? 내신에서 할 건데 이 길찾기 문제에서 너라는 아이템을 빨리빨리 해먹기 위해서 아주 중요하게 사용할 예정이니까 알아두세요 하는 거야. 됐지, 그지? 자, 이제 길찾기 문제 하기 전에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의 대략의 예제들을 보고 길찾기 문제를 들어가 봅시다. 길찾기 문제만 오늘 완벽하게 하더라도 순열이 끝나니까 알피엠으로는 어, 한 단원이 끝나는 거죠. 알피엠 한 강이 끝나는 거죠. 그죠? 어, 어디가 제일 어렵냐면요. 조합, 중복조합을 한 다음에 조합수의 합이라는 게 있어요. 거기까지가 참 제일 짜증나고 어렵고요. 그 뒤부터는요, 쭉쭉 진도가 빠져나갑니다. 알겠죠? 경우의 수에서 애들이 싫어하는 것들이 집중적으로 좀 모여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 그래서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가수. 자, 봐봐. 이십구 쪽에 네모 박스를 보면 영 어질어질해. 어렵다는 느낌이 들지만 사실 봤더니 별건 없어. 있어? 별건 없어. 공식 굳이 기억할 필요 있어 없어? 그것도 여전히 없어. 어떻게 진행이 됐다는 것까지도 다 설명했고, 삼십 페이지 최단 경로에 대한 얘기는 이따 할 예정이니까 거기도 일단 참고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이 삼십일 페이지 보도록 하자고. 구 번에 일 번. 또